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보딩스쿨 중에는 문과형 학교가 있고 이과형 학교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안내드립니다. 우리와는 달라요. 우리나라는 모든 학교들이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이제 진행되는 데 반해서 미국 학교들 같은 경우 학교들마다 약간 차이가 있어요. 배우는 교과목도 생각보다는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과형 학생들, 즉 STEM 쪽으로 유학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 배워야 되는 그런 커리큘럼, 그리고 반대로 비즈니스나 아니면은 liberal arts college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커리큘럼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부에 있는 보딩 스쿨들의 다수는 문과형이에요. 그래서 토론 중심의 그런 커리큘럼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대도시에 있는 보딩 스쿨들 같은 경우에는 좀 시대의 트렌드를 <laughs> 좀 읽는 학교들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뭐 STEM 중심으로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커리큘럼을 보게 되면은 부모님들이 좀 더 학교 선택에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도표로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화면을 띄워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동부에 있는 가장 일반적인 보딩 스쿨이에요. 보통 저는 이런 학교들의 커리큘럼 문과형이라는 용어를 써서 문과형 보딩스쿨 커리큘럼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9학년 시간표입니다. 9학년 학생들이 아침부터 저녁 오후까지 어떤 교과목을 배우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보시면은 가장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어느 한 과목으로 특별하게 뭐 쏠림 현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골고루 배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수가 있고요. Top 20 보딩스쿨 중에 하나를 이제 제가 발췌를 했는데, 특이하게도 이 학교는 수학이 좀 난이도가 이제 너무 낮죠. Algebra를 배우고 있는데 algebra 1, 2를 이제 같이 algebra라고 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래도 좀 수학이 고학년이지만 좀 낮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크게 흠잡을 부분이 없고요. US history를 이제 바로 들어가는 것도 좀 독특했고, biology 배우는 거는 뭐 일반적이죠. 그래서 페인팅하고 그리고 다른 부분들도 사실 골고루 배우고 있다라고 하는 걸 느낌을 받아요. 자, 반대로 다음 화면은 이과 보딩스쿨인데, 이과 보딩스쿨은 수학 난이도가 좀 높죠. 이게 9학년 내용입니다. 9학년 내용인데 수학이 좀 난이도가 높고, 그리고 이제 biology 배우고 있고 테크니컬 수업이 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특별하게 있진 않은데, 이 시간표에서 좀 눈여겨볼 부분은 History 부분이 없어요. 아무래도 뭐 science 중심의 수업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문과 쪽의 수업들이 난이도가 높지 않다. 학생들이 좀 이과 같은 경우에 접근하기 쉬운 학생들, 즉 나는 공대 갈래요, 나는 의대 갈래요, 나는 뭐 바이오 전공할래요, 뭐 이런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좀 이상적인 시간표기도 해요. 왜냐면은 학생들이 입학해서 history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World history나 또는 US history나 이런 공부가 안 돼 있거나 또는 이런 쪽에 흥미가 없는 학생들은 매우 매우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좀 수학이나 과학 중심으로 배울 수 있는 커리큘럼을 갖고 있는 학교에 가는 것도 굉장히 좋다. 저는 그렇게 봐요. 특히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IB를 운영을 하는 학교 중에서 약간 뭐랄까요, 의대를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굉장히 좋은 커리큘럼을 갖고 있는 학교인데요. 이 학교에서 제가 눈여겨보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9학년 과정에 double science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biology하고 chemistry를 같이 배운다. 그리고 medical 용어도 같이 배우고요. Public health하고 이렇게 반반씩 배우는 거죠. 굉장히 놀랍다. Double science 한다는 자체가 놀라운 거죠. 10학년 내용을 보더라도 10학년도 이제 physics 들어가죠. 그리고 anatomy를 들어가요. 그러니까 학교들 중에서 이제 anatomy 들어가는 학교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이제 좀 눈여겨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health science 들어가고. 그러면 지금 10학년에 듣는 과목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science 쪽에 이제 배정되어 있는 거예요. 수학 빼고 말이죠. 그래서 이공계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수가 있는 그런 내용이고, 자, IB를 하는 11학년, 12학년 교과목을 봤을 때 마찬가지로 이제 double science 하죠. Chemistry하고 이제 biology를 이제 하니까. 자, 이렇게 double science를 할 경우에는 아트 과목이 빠집니다. 그래서 지금 IB에서는 이제 아트가 없죠. 그리고 학생들이 이제 12학년도 마찬가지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은 이과 쪽으로는 굉장히 strong한 학생이 되는 거예요. 학교들, 특히 BSMD 과정을 갖고 있는 학교나 뭐 medical school 지원하는 학생들은 BSMD, 그러니까 학부 과정의 4년하고 그리고 MD 과정 4년을 이렇게 조합해서 통으로 8년짜리 과정을 갖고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 과정을 지원을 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는데 입학하기가 매우 매우 힘들어요. 보통 미국의 의대 가는 학생들은 4년 동안 이제 공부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MCAT 시험이라는 걸 준비합니다. 이 의대 입학 시험이거든요.
의대 입학 시험을 준비해서 지원을 한 20, 30개 정도 한 다음에 인터뷰하고 나서 이제 학교 통지서 받아서 이제 그 학교를 이제 다니게 되는 게 이제 일반적이에요. 4년 그리고 또 4년 이렇게 해서 총 8년의 길이를 갖고 있는데, BSMD는 이 MCAT 시험을 이제 뺀 거예요. 그래서 이 통으로 8년 과정인 거고, 4년 동안 다니는 이 앞단에서 이 MD 과정이 개런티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BSMD 과정 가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굉장히 저는 긍정적으로 봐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한국인 학생들도 가능합니다. 한국인 학생들도 이렇게 BSMD 과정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본다. 그리고 그런 학교를 타깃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제가 보여드렸던 시간표 중에서는 마지막 시간표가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 <laughs> 시간표는 좀 약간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보딩스쿨 자체가 제가 뭐 문과 보딩스쿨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렸고, 상당히 뭐 전통 보딩스쿨이라고 하는 곳들, 부모님들이 이제 좋아하는 뭐 세쿼이아 나무 쭉쭉쭉쭉 뻗어 있고, 그리고 이제 보딩 비율 높은 기숙사에 뭐 많은 학생들이 있고, 이런 학교들은 대부분 다 문과형 보딩스쿨이에요. 이과형 보딩스쿨들은 대도시 내에 있기 때문에 보딩스쿨에 인터내셔널 학생들만 있거나 아니면은 그 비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이과형 보딩스쿨을 원하는 경우에는 좀 더 다르게 학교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과형 보딩스쿨에 대해서 제가 웹사이트에 많이 올려 있지도 않고, 그리고 제가 안내드리는 학교에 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몰랐어서, 이전에 몰랐는데 저희한테 와서 정보를 알고 가는 그런 친구들이 많습니다. 뭐 저한테는 약간 히든 카드라고 할까요? <laughs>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우리 아이는 STEM 쪽으로 유학 가려고 하는데 좀 더 와서 상담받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저와 유료 상담 잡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간표까지 보여드리면서 문과, 이과, 보딩스쿨 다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필해 드렸고요. 목적에 따라서 자녀분이 선택해야 될 학교가 다릅니다. 친구 따라가지 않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